아이, 무슨 생고기가 무슨 찰떡 같네. 어? 야, 이 정도 돼야지.
이유 없이 붓고 시리고 피나고.
아, 이거는 뭐, 와, 이건 뭐야. 생고기를 갈아서 이렇게 준다고? 에이, 기가 막힌다, 이거. 이런 좋은 걸 먹어줘야 몸보신이 되는 겁니다. 예. 야, 이건 내가 일단 한번 먹어봐야 되니까, 어? 어? 어. 아, 이거 녹는 거 아니야, 이거? 아이스크림인가? 어? 야, 이거 기가 막힌데. 야, 기가 막혀, 이거. 이 색깔이 다르지 않습니까? 어? 예. 아, 기가 막힙니다. 아, Good. 아, 이 집은 뭐, 말을 안 해도 되겠나? 두암골목길?